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 투자를 할 때는 말이죠, 항상 그 자신이 투자하는 그 종목을 놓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반신반의하거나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할 때, 그런 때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뭐 그 종목을 완전히 뭐 확실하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불안불안해 하면서 또 뭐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고 뭐 그럴 때가 좋은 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무 종목이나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분명히 상승 전망, 여러 가지 호재들 뭐 이런 것들은 많은데, 뭐 그동안 이제 그 종목이 이제 보여줬던 그 여러 가지 악재들이라든지 뭐 불안한 소식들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그 종목에 확신을 가지고 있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을 때, 바로 그때가 최고의 매수 타임이기도 하고, 또 바로 그때부터 이제 그 종목이 엄청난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말이죠, 그 이미 그 종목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 이제 다 신뢰하고 있을 때, 그 뭐 틀림없는 종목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을 때는 그 종목은 앞으로 이제 그 상승 전망이 밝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뭐 그 자리를 지킬 수는 있어도 앞으로 큰 상승을 하기는 어렵다는 얘기가 된다는 얘기죠. 지금 비트코인이 그렇지 않습니까? 비트코인 옛날에 그 피자 바꿔 먹을 때 비트코인 뭐 만 개하고 뭐 피자 두 판하고인가 바꿔 먹을 때, 그때는 뭐 비트코인을 놓고 뭐 다들 비웃었었죠. 그러니까 피자를 바꿔 먹은 거예요. 그리고 그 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비트코인 만 개가 아니라 이제 비트코인 한 개하고 피자를 바꿔 먹으라고 해도 안 바꿔 먹죠. 자동차 한 대하고나 이제 맞바꿀까요? 항상 기회라는 것은 말이죠, 그런 거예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제 리플을 놓고 이제 불안해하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리플 가격이 지금 칠백 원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동전 가격인 거죠. 불안해하지 않고 리플도 뭐 비트코인처럼 그렇게 분명하다라고 이제 시장에서 다들 생각하는 그런 시점이라면, 지금이 만약 그런 시점이라면 리플은 지금 가격이 엄청나게 가 있겠죠. 수십만 원, 수백만 원 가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투자할 때는 그런 것을 잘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말입니다. 오늘은 이제 그 리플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비트코인을 투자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나은 선택을 한 그런 이유, 그에 대해서 한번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자, 보시죠. 자, 이런 기사 내용이 있었어요. 챗지피티, 리플 에스이씨 소송 최종 승리하면 엑스알피 비트코인에 도전, 뭐 이런 기사예요. 그러니까 저기 지금 리플이 에스이씨와 소송 중이죠. 뭐 에스이씨가 지금 뭐 항소하고 뭐 어쩌고 한다고 하고 뭐 지금 저 그래서 이제 불안불안한 <laughs> 그런 상태죠. 뭐 실제로는 불안불안할 일도 없는데 대중들이 이제 불안불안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말이죠. 이제 리플이 에스이씨에게 이제 소송에서 최종적으로 이제 승리를 했다라는 이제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시장에 이제 그런 상황이 결정적으로 이제 나, 나타나게 되면 엑스알피의 가격이, 그러니까 리플 엑스알피의 가격이 비트코인에 도전해도 될 만한 그런 가격으로 이제 상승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큰 상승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내용이 어떤 것인지 한번 보시면, 자, 이 일 현지 시간 크립토 포테이토에 따르면 챗지피티는 리플이 비트코인에 비해 기술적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에스이씨를 상대로 최종적인 승리를 거둘 경우 상당한 발전이 가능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무슨 말이냐면 리플은 지금 비트코인에 비해서 여러 가지로 그 실용성이 뛰어나죠. 뭐 송금이나 뭐 이런 거 할 때 전송 속도도 빠르고 수수료도 적게 들어가고, 그래서 지금 은행이라든지 뭐 기관들에게 이제 아주 인기죠. 그런데 비트코인은 어떻습니까? 비트코인은 뭐 전혀 그 리플에 비할 바가 못 되죠. 속도도 엄청 느려 터진 데다가 한마디로 비트코인은 쓸모가 없어요. 실용적으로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는 완전히 뒤떨어져 있죠. 그런데 이제 그런 비트코인은 지금 가격이 수천만 원대고 리플은 지금 동전 가격이에요. 칠백 원대. 그리고 이게 놀라운 일이 아닙니까? 그런 리플이 지금 이제 에스이씨와의 그 소송건 때문에 지금 이제 가격이 지금 이렇게 정체되어 있어요. 아니, 정체가 아니라 완전히 지금 바닥 가격에 있는 것이죠. 동전 가격. 그래서 이제 이런 리플이 만약에 이제 에스이씨를 상대로 최종적인 승리를 거둘 경우에 상당한 발전이 가능하다는 말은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것은 당연히 그렇게 돼야 맞아요. 왜냐면 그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과거에는 뭐 전혀 인기가 없었죠. 초창기에. 뭐 비트코인 만 개하고 피자 두 판하고 뭐 바꿔 먹었다고 그런 얘기 여러 번 했었죠, 제가. 그런 비트코인이 그러니까 아무런 기술적 특징이라든지 뭐 기술적으로 뛰어난 그런 것도 없는 비트코인이 그저 그냥 초기에 시장을 선점했다는 이유로, 그러니까 맨 처음에 나온 게 비트코인이죠. 그 이후로 지금 이제 시간이 흘러서 지금 수천만 원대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보다 이제 기술적으로도 엄청나게 뛰어난 그 리플이 비트코인을 따라가지 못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에스이씨와 소송에서 리플이 이제 최종 승리를 거두기만 하면 앞으로 이제 어마어마한 상승이 가능하다, 뭐 그런 전망을 얘기하는 거예요. 맞는 얘기예요, 이거는. 자, 그 밑에를 보시면 챗지피티에 따르면 리플의 엑스알피는 빠른 거래 속도와 낮은 수수료 등 비트코인보다 기술적 이점이 있다. 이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죠. 빠른 거래 속도, 낮은 수수료. 큰 장점이죠. 그러나 다음 상승장에서 경쟁자보다 더 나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그 이상의 것이 필요하다 그랬어요. 자, 그 이상의 것이 무엇일까요? 밑에를 보시면 에이아이는, 그러니까 챗지피티 얘기하는 거예요. 에이아이는 그러한 호재 중 하나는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소송 결과가 될 수 있다. 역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죠. 리플이 이제 에스이씨한테 이제 최종적으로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그래야 이제 더욱더 이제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된다는 그런 얘기죠. 지금은 이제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 뭐 결과가 뭐 얼마 전에 이제 중간 항소에서만 리플이 좀 유리한 결과가 나왔다 뭐 그럴 뿐이지, 또 뭐 항소 문제를 놓고 뭐 지금 대중들이 불안해하고 있죠. 제가 볼 때는 말이죠, 개인적으로 볼 때 이 항소 간다고 해도 그 리플이 불리할 게 전혀 없어요. 에스이씨가 이제 불리하죠. 일전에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항소 간다고 해도 항소가 이제 본격적으로 그 재판이 진행되는 데에는 내년 미국 대선, 내년 말이죠. 그때쯤이나 돼서 이제 그 항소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그 결과가 나오는 데에는 내년 말부터 또 해서 약 십팔 개월간 정도 걸릴 수가 있다고 그랬죠. 뭐 그렇게 되면 뭐 그 에스이씨나 미국 정부 입장에서 이제 유리할 게 전혀 없죠. 불리하죠. 이런 항소 문제를 두고 대선을 앞두고 있는 그 정부가 뭐 그때까지 끌고 나가는 것도 굉장히 불리한 일이고, 또 뭐 그 결과가 뭐 그 바이든 대통령의 임기 내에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결국 이 리플과 에스이씨 간 그 항소 문제는 리플에게 이제 유리한 쪽으로 가닥이 잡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에스이씨 측에서 이제 그 항소를 중간에 이제 포기하거나 이제 따라서 이제 에스이씨와 리플 간에 조만간 이제 합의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순전히 대선 때문이죠. 내년 대선. 왜냐하면 바이든 대통령 입장에서는 내년 대선까지 그 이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이제 소송 문제를 끌고 가봐야 좋을 게 하나도 없기 때문이죠. 지금 또 이제 대선 판이 돌아가는 그 판세를 보면 바이든 대통령이 전 트럼프 대통령한테 좀 밀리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바이든 대통령 입장에서는 한 표라도 지금 그 소중한 입장이에요. 그런데 뭐 지금 뭐 전체 암호화폐 산업을 이제 적으로 돌리는 그런 이슈가 바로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이제 소송 문제죠. 그 암호화폐 하는 사람들이 뭐 얼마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대선이 이제 박빙의 승부라는 것을 이제 감안해 볼 때 바로 이 암호화폐 하는 사람들이 딱 그 바이든 대통령의 대선 당선과 낙선을 판가름하는 중요한 캐스팅 보트가 될 수 있어요. 지금 백악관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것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 관점으로는 말이죠. 조만간 이제 리플과 에스이씨 간에 서로 합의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합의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동안에도 제가 이제 수차례 강조했듯이 이 합의가 되면 그 승소보다 훨씬 더 낫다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리플이 이제 더 이상 에스이씨로부터 반격을 받을 일이 없으니까요. 물론 뭐 그 합의하는 과정에서 리플이 이제 어느 정도의 이제 벌금을 물고 뭐 그런 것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 금액이 얼마가 됐건 리플한테는 그렇게 큰 돈이 아니에요. 자, 이제 그것이 이제 저의 관점이고요. 뭐 보면 뭐 또 뭐 리플이 승리할 경우 엑스알피의 가격은 급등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나왔고 당연한 거고, 칠월 중순, 그러니까 지난 칠월 중순 리플이 부분 승소했을 때도 똑같은 일이 벌어졌다는 점을 기억하라 라고 밝혔다 뭐 이렇게 나왔어요. 칠월 중순에 그랬죠. 칠월 십삼일 날 육백 원대 초반에서 천백 원대까지 수직 상승했죠. 부분 승소인데도 그랬어요. 뭐 더블까지는 못해도 거의 더블로 상승을 했다가 다시금 뭐 그 또 대중들의 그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지금 또 육백 원대 칠백 원대까지 온 거예요. 대중들은 항상 그렇게 어리석어요. 대중들은 항상 그렇게 갈팡질팡해요. 뭐 언론의 뉴스라든지 뭐 시장 분위기, 뭐 그것이 뭐 옳든 그르든 간에 그런 것을 뭐 냉정히 따져볼 생각을 안 해요. 대중들은 그냥 이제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 어마어마한 상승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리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아직도 이제 불안불안해하고 뭐 갈팡질팡하고 그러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만든 이 차트 여러 번 보여드렸죠. 리플이 지금 하락 추세를 끝내고 상승 추세로 지금 접어든 모습을 제가 몇 번 보여드렸어요. 이 차트를 이 차트를 여러분 잘 눈여겨보세요. 지금 상승 추세로 접어든 상황에서 지금 칠백 원대예요. 자, 이것은 이제 리플 월봉인데, 자, 일봉상으로 이제 또 리플이 또 뭐 어제 또 막 칠백 원대 깨고 육백 원대로 갔다가 다시금 또 이제 올라서 또 뭐 칠백이십 원대 뭐 또 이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승 추세를 지금 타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상승 추세에서 만약에 이제 신규 매수하는 사람들이라면 어떤 사람들은 지금까지 그냥 그 이천십칠 년, 십팔 년 뭐 이런 때 그 뭐 오천 원, 사천 원, 삼천 원 뭐 이런 가격에서 계속해서 이제 들고 있으면서 지금 이제 동전 가격까지 왔으니까 그분들은 이제 계속해서 이제 리또속, 리또속이라고 생각을 했겠죠. 계속 떨어지니까.
그건 하락 추세였어요, 여러분. 그런데 지금 이 동전 가격대 칠백 원대에서 이제 만약에 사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은 뭐 리또속이라는 말을 앞으로 하지 않아도 되겠죠. 왜냐면 상승 추세에서는 이제 조금 오르내림 뭐 그런 건 있을 수 있어요. 자기가 산 가격보다 좀 떨어질 수도 있고 뭐 산 가격에서 바로 오를 수도 있겠지만 주로 이제 그 사고 나면 좀 떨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항상 그래요. 자, 그런 것은 이제 단기적인 흐름일 뿐이고 그런 상승과 하락을 이제 반복하면서 이제 추세를 상승으로 타고 간다는 거예요. 장기적인 상승 추세. 그러니까 앞으로 수년을 갈 상승 추세를 지금부터 이제 타고 간다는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 그 상승 추세를 탄 차트를 여러분 이제 늘 잘 참고하시면서 앞으로 이제 리플이 이제 비트코인에 도전하는 그런 생생한 모습들을 더욱더 만끽하시기를 바랍니다. 리플 투자하시는 분들은 말이죠, 앞으로 엄청난 돈을 벌게 될 거예요. 뭐 또 제가 여기서 이렇게 말하고 났는데 또 조금 떨어지고 어쩌고 한번 뭐냐 하고 이럴 사람들 같으면 보지 말아야 돼. 분명히 제가 얘기를 했죠. 상승 추세로 가는 과정 속에서 오르내림이 상당한 진폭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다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은요, 대부분 다 전부 다 저를 열렬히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시고 또 아주 진실한 마음 자세로 투자하시는 분들이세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아닌 인간들이 괜히 그 채널에 들어와 가지고 뭐 이상한 댓글 달고 그래요. 그게 이제 일반 시청자인 경우도 있지만 그 방송하는 놈들이 그 저를 경쟁자라고 생각하는 방송하는 놈들이 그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 상당히 많아요. 제가 다 알고 있어요. 그거 다 조사해놨어요. 그거. 그런 마음보를 가지고서야 그놈들이 성공을 하겠습니까? 그 인간들이? 저는 절대 그런 짓 하지 않습니다. 남의 채널에 들어가가지고 남의 방송에 들어가가지고 뭐 나쁜 댓글 달고 그런 거 저 하지 않아요. 스스로에게 부끄러워서 하지 않아요. 자, 우리 이제 구독자님들 아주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제 방송을 보시면서 힘을 얻고 또 저를 응원하시고 저와 함께 가시는 분들은 앞으로 인생을 바꿀 만한 엄청난 수익을 거둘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므로 여러분께서는요, 이런 시장 분위기에 이제 흔들리지 마시고요, 항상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